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는 그 한마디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모자지간에 같이 사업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정보를 주시고 아들인 제가 어머니와 함께 손잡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정말 즐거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물론 2016년 1월 달부터 이제 8년 8개월째가 됐네요. 근데 지금까지 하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직장 때 못 느꼈던, 자영사업 때 못 느꼈던 그러한 행복감을 느낍니다. 면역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굳이 안 드려도 아시겠죠. 하지만 2016년 1월에 이 비즈니스를 어머니와 같이 할 때에는 면역이 생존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2020년 1월 20일 날 대한민국의 코로나 첫 확진자가 나타나게 되고, 그리고 사실 오늘 이 강의를 하는 이 시점에도 코로나는 우리에게 완전히 자유롭거나 완전히 우리가 정복한 그러한 질병이 아닌 것 우리가 알고 있죠. 우리 지금도 마스크를 쓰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언제 또 어떻게 제2, 제3의 코로나가 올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면역은 생존입니다. 그리고 면역에 대한 솔루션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 포라이프 사업을 하면서 이미 그 솔루션을 얻었다라고 하는데 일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저희 스폰서인 김종훈 골드님이 1년 1개월 만에 13개월 만에 포라이프 사업에서 전 세계 두 번째 직급이라고 하는 골드핀을 성취하셨어요. 박수 한번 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좋은 게 제가 아무리 열심히 세상에서 잘하더라도 효자일 수는 있지만 근데 어머니에게 또 다른 어떤 선물 같은 삶을 살게 해드리는데 뭔가 일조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을까요? 용돈을 좀 더 드린다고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 인생 최고의 전성기라고 하는, 그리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는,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전 굉장히 희열을 느낍니다. 그리고 한 10년 정도 걸려야 골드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78세에 시작하셨거든요. 혹시 78세 지금 있으신가요? 78세에 모험가에 대한 도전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78세에 도전하셨는데 10년을 더하니까 88세더라고요. 88세에 골드가 돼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더 빨리 성취할 수 있으면 좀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오늘 혹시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중에 처음 알아보는 분들 있다면 여러분 오늘 로또를 맞은 날일 거예요. 하지만 사업을 이미 하고 계신 분들 있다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가고 기왕 갈 거라면 굳이 더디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빨리 가면 누군가에게는 그 모습이 또 하나의 성공의 발자취가 되고 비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당사자인 나는 나의 가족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한 기쁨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 세상에 공짜는 없죠. 내가 10년을 1년으로 줄이려고 하면 무언가 어디선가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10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건 당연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포라이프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이제 제가 이 강의가 끝나게 되면 전 세계 최고 핀인 큰 리더님이 나오셔서 여러분에게 재정적인 자유가 가능하다는, 시간적인 자유가 선택할 수 있다는 이 두 가지를 같이 누리고 있는 부자들의 친구들을 같이 누릴 수 있는 이러한 비즈니스에 대한 것들을 소개받게 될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삶을 살려고 한다면 어제와 다른 행동을 해야 되죠. 어제와 같은 행동을 하면서 다른 내일을 바란다면 그건 정신병 초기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지요?
네.
예, 우리 근데 정신병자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음.
저는 어제와 같은 행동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내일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신 거죠?
네.
대답이 좀 껄쩍지근하다.
<laughs>
그렇죠? 우리 앞에 있는 분들은 조금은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아, 눈빛 살아계시네요. 예, 좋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우리가 세상이 바뀐다는 하는 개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영상인데 캡처를 떴는데요. 캐나다에서 홍보물로 나왔던, 제가 이 영상을 만든 게 한 20여 년 전에 만났던 것 같아요.
음,
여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당신이 지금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 당신의 10년 달라질 겁니다라는 거예요. 보시기에 왼편에 있는 삶은 건강이라고 하는 개념을 중요하게 여기고요. 급하지 않은 듯한데 중요하기 때문에 살폈던 것이고, 오른편은 열심히만 사신 거예요.
음,
동일한 사람인데 10년 뒤의 모습이 자전거를 탑니다. 근데 뭔가 병실에 계신 것 같아요. 천연과 자연의 음식을 즐길 수 있지만 나는 약을 한 주먹씩 먹어야 돼요. 나는 손녀딸을 응시하면서 주스를 마시지만 나는 약물을 얻어 마셔야 됩니다. 저녁에 가족들과 너무나 사랑스럽고 즐거운 기쁜 시간들을 만찬을 누리고 있어요. 근데 뭔가 고독하고요. 병실에 혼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의 이 만남을 위해서, 이 미팅을 위해서 시계를 봅니다. 환자 20회 보면서 언제 여기서 나가나 합니다.
음,
그리고 오늘 만나는 축복에 대한 것을 옷을 가지런히 하면서 기대합니다. 근데 나는 콧줄을 조이죠.
음,
근데 어떡할까요? 나는 동일한 사람입니다.
음,
내 아이 선택에 따라서 왼편에 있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아내의 행복한 키스를 받을 수 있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이 삶을 견디나라고 하는 너무나 우울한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선택은 자유지만 선택에 대한 결과는 받으셔야 됩니다. 오늘 어쩌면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포라이프라고 하는 정보를 듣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건강과 전혀 다른 면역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삶들을 누리시기도 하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알려주는 정말 멋진 메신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할 겁니다. 세상은 바뀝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고금리, 고환율 이런 거 다 잠깐 내리고 세 가지 측면만 보겠습니다. 세상에 100세 시대를 맞이하면서 건강이라고 하는 산업과 내가 원튼 원치 않든 생계수단을 잃어버리는 실업과 그리고 고령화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이 세 가지의 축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죠. 오늘 저는 그 중에 오래 사는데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 건강한 삶으로 장수를 할 수 있다면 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무병장수를 원하십니까? 유병장수를 원하시나요?
무병장수.
제가 유씨기는 한데 전 무병장수를 원해요. 우리가 오래 살지만 병이 없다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네.
근데 여기다 하나 더 한다면, 그런데 거기에 재정적인 자유까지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일 거예요. 어찌됐든 오늘 이 건강이라고 하는 화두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전문가가 볼 때 건강과 관련되어 있는 비즈니스는 어떨까요? 저는 영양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알고 있는 걸 말씀드리겠지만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경제 전문가는 3조 달러 시장을 주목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미 자동차와 그리고 개인 컴퓨터 시장이 3조 달러를 넘어섰죠. 1달러가 1,300원, 1,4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은 거의 4,000조가 넘는 시장입니다. 이미 우리는 자동차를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문화의 생활을 누리죠. 우리가 여기 올 때 자동차 타고 오셨죠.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이 강의조차도 컴퓨터가 없으면 우리는 판서를 해야 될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이 두 가지를 다 합쳐도 이 시장을 우리가 가져갈 수 없다고 해요. 그거 뭐냐면 건강산업이라고 하는 겁니다. 건강산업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폴 젠 필저라고 하는 분이 합니다. 미국 경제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미국 대통령 두 분의 경제 자문을 했던 아주 뛰어난 경제 전문가인데, 이분은 21세기에 단 한 가지 시장에서 부자가 나와야 된다면 그거는 건강 관련된 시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지었던 책을 제가 읽었어요. 여기 있는 책인데요. 꽤 두꺼웠어요. 지금부터 한 23년, 4년 전에 읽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건강산업이 이렇게 대단한가? 라는 생각도 했고, 이 시장을 절대 내가 좀 뭔가 관심을 갖지 않고 무시하게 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아마 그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폴 젠필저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의 완벽한 기회 폭풍이 우리에게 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백만장자가 쏟아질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분들은 흑수 출신이라서 부자가 될 수 있는 팔자가 아닌 분들이죠. 근데 어디서 나오나 봤더니 직접 판매 방식이라고 하는 다이렉트 셀링이라고 하는 개념, 우리가 생산자와 소비자의 중간에 광고와 유통이 없고요. 현명한 소비자가 광고라고 하는 역할도 내가 하고, 그리고 유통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내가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인 회원가에 좀 더 좋은 원료를 통해서 우수한 제품을, 그리고 내가 열심히 했더니 재정적인 자유까지 얻을 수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그 부분을 우리는 직접 판매 방식이라고 말하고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아이템일까 봤더니 어떡할까요? 폴 젠필저는 통신도 아니고 금융도 아니고 땅도 아니고 건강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통해서 직접 판매 방식이라고 하는 네트워크 비즈니스에 모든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게 되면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여기에 대한 부분에서 하나만 더 하고 싶어요. 이겁니다. 왜냐면 폴 젠필저가 이야기했던 이 20여 년 전에는 면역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화두가 되지 않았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눈다면 면역을 빼고 건강을 얘기할 수 없으니 면역 전문 건강기능식품 회사인 내합니다. 그리고 그게 포라이프의 여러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제 우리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시작에 불과한 이 시점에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이런 이야기한다는 게 너무나 기쁘네요. 그러면 정말일까? 라고 하는 개념에서 제가 영양적인 개념을 한번 이야기하고 싶어요. 경제 전문가 얘기한 거는 제가 들었으니 영양에 관련된 거는 제가 좀 이야기할 만할 것 같아요. 한 26년 이 업에 있으니까요. 우리가 밥만 잘 먹으면 건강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밥만 잘 먹었더니 비만해졌어요. 그래서 70년대가 되면서 밥도 잘 먹어야 되는데 근데 뭔가 보충해야 된다고 하는 종합 비타민 미네랄 혁명의 시대가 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시금치의 철분이 30년, 40년 전과 동일한 중량이라 하더라도 6분의 1 이하로 떨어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당근의 비타민 A가 10분의 1 이하로 떨어집니다. 무슨 얘기냐면 똑같이 먹어도 전혀 다른 공급이 된다는 거죠. 이제 땅이 예전처럼 비옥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먹고 있는 먹거리가 엉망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영양소는 온데간데 없고 우리가 처리해야 될 쓰레기 같은 식품들이 우리 몸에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병든 몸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80년대가 되어지면서 우리는 이제 스트레스라고 하는 개념에 의해서 교감, 부교감 신경이라고 하는 게 엉망이 되는 시절을 맞이합니다. 불안한 거죠. 잠이 안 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관련된 부분들을 뭔가 답을 찾다 보니 약초식물이라고 하는 허브과 식물을 통해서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 같은 향치료와 같은 개념들을 바르든 먹든 흡입을 하든 우리는 거기에서 솔루션을 얻게 됩니다. 이걸 우리 허브 혁명의 시대라고 말하죠. 이제 우리는 90년대가 되어지면서 이제 활성산소라고 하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우리가 유해한 산소라고 하는 개념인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는 염증이 생기고 암이 됩니다. 그리고 주름이 생기고 노화가 되고 삶을 마감하게 되죠. 우리의 생로병사에 대한 원인 중에 가장 지배적인 원인이 활성산소 때문이야 라고 말하고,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영양에 관심을 갖게 됐고, 우린 것을 막는다, 산화, 내 몸이 녹쓰는 것을 항산화 영양소의 혁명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때 나오게 된 게 칼라 영양소입니다. 빨간색에 있는 토마토에 있는 라이코펜이, 그리고 주황색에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그리고 보라색에 있는 안토시아닌이, 하얀색에 있는 알리신이나 퀘르세틴 같은 부분들이 우리가 말하고 있는 항산화 능력이고 그 영양소입니다. 이걸 어떤 회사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phytochemical이라고 하는 식물 내재 영양소라고도 말합니다. 어찌됐든 이 항산화 혁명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금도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포라이프에 8년여 전에 왔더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21세기는 면역 시스템 혁명의 시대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트랜스퍼 팩터라고 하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트랜스퍼라고 하는 개념은 전달한다는 뜻이고, 팩터는 그런 역할하는 물질, 그런 역할하는 인자라고 한다면 트랜스퍼 팩터는 전달 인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21세기를 주관한다는 것이죠. 이전에 있었던 비타민과 허브 항산화효소가 지금 무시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조차도 이게 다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많은 건강기능식품 회사는 이 영역 안에 있습니다. 원료 작물이 다르기 때문에 이름이나 가격이나 효능이 다를 수 있지만 어찌됐든 대체가 가능합니다. 근데 포라이프는 이 세 가지 영역을 다 아우르면서도 불구하고 면역 정보 전달 인자라고 하는 트랜스퍼 팩터라고 하는 개념을 전 세계 유일하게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포라이프는 정말 대단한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회사 같아요. 굉장히 독특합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독점이라고 하는 개념 때문에 다른 곳에서는 우리가 몰라보거나 먹어볼 수 없었죠. 그리고 곧 알려드리겠지만 최초의 발견은 혈액에서 했지만, 그러나 초유라고 하는 개념의 극소량의 모체가 경험했던 그러한 면역 관련되는 정보를 빌려 쓰게 되어지는 놀라운 과정들 때문에 갓 태어난 신생아로부터 100세 시대 어르신까지 몰라서 못 먹지 알면 누구나 예외 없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잠재된 소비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 탁월하다 보니까 이미 이쪽에 노출되어 있는 분들은 약이란 약은 다 먹고 있고 있죠. 때문에 이분들의 장기들은 대부분 다 굉장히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보통 사람에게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그분들에게는 조금이라도 불편할 수 있다면 그걸 다 배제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안정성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을 제3의 기관으로부터 컨펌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1세기를 면역혁명의 시대라고 말하고 이 안에 포라이프의 트랜스퍼 팩터가 있다는 것이죠. 셔우드 로렌스라고 하는 분은 미국을 빛낸 20명의 존경받는 닥터입니다. 이분이 뉴욕 대학의 닥터지만 군의관 시절에 이분이 폐결핵 환자들에 대한 부분들을 치료하던 중에 놀랍게도 아무런 조치도 없고 약도 없었던 시절에 이 폐결핵균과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있는 면역 물질을 발견하게 되고 이 부분들을 트랜스퍼 팩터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발명한 게 아니라 발견한 거죠. 이미 이전부터 존재했지만 이때 알게 된 거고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대단한 일이 생겼습니다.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면역 주사가 바로 여기에 근간을 두고 있는데 대단히 비싸죠. 그런데 이 부분이 49년도에 발견됐지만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노력하면서 좀 더 대중화하거나 보편화할 수 있는 부분에 노력을 하다가 74년에 놀라운 발견을 합니다. 그거는 뭐냐면 신생아가 태어날 때 모체인 엄마가 20, 30년 동안 경험했던 외부의 바이러스, 박테리아에 관련되어 있는 적들에 대한 부분들을 감염되면 이겨내죠. 항체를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항체를 물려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존재들에 대한 것들을 단백질 구조라고 하는 개념으로 담아둔다는 거죠. 그 결정적인 순간에 씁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가 엄마의 그 면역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을 고스란히 초유만 먹었을 뿐인데 학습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생후 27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코로나에 걸렸는데 근데 모유만 먹어서 완치가 됐다라고 하는 이런 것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네.
모유가 대단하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모유에 있는 그 초유에 극소량에 대한 면역 시스템에 대한 강력한 능력을 부여하는 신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분에 대한 것들 때문에 우리는 초유에 주목하게 되지만 초유가 대량 생산이 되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네.
되나요?
네. 안 돼요.
네. 대답이 시원찮으니까 이게 안 넘어가는 겁니다. 기계도 압니다. 여러분들 분위기를 알아요. 예. 근데 이제 74년도에 이러한 놀라운 발견이 있었지만 이 부분들 좀 더 대중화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은 숙제가 됩니다. 그러다 15년도에 89년도에 놀랍게도 윌슨과 패독이라고 하는 과학자는 포유류 중에 원유를 생산하고 있는 어미젖소에 송아지가 태어났을 때 3일밖에 나오지 않는 그 초유의 극소량에 1.5%밖에 들어있지 않은 그러한 트랜스퍼 팩터를 주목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수년 동안 경험했던 어미젖소가 외부의 바이러스 박테리아에 감염되면 이겨내지만 그걸 끝내는 게 아니라 모든 지구상의 생명체는 인간을 비롯해 다 단백질에 대한 결합구조에 대한 부분으로 그 정체성들이 밝혀지기 때문에 담아놓았다가 바코드처럼 송아지가 태어나게 되면 3일 동안 나오는 초유에 그 노하우에 대한 데이터를 담아놓고 송아지는 그거를 먹으면 엄마 젖소가 같이 있는 그 농장에서 당연히 감염되지만 아주 놀랍게도 나 너 알아. 엄마의 초유에서 내가 너를 알았고 넌 적이야. 올바른 인식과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과 탁월한 기억력을 가능하게 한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젖소로부터 이 능력을 부여받는 것이죠. 이제 조류인 닭의 계란의 난황에도 있다는 걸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걸 통해서 나오게 되는 게 바로 이 트랜스팩터 아연입니다. 그리고 여기 60캡슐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이 가격입니다.
와, 와, 네.
놀랍지 않나요? 60캡슐이면 한 캡슐에 얼마 정도 되는 건가요?
와.
1,000원 좀 넘나요?
음,
예, 원래 57,500원이었으니까 1,000원도 안 했죠.
음,
저는 이 가격에 너무나 너무나 감사해요. 이 부분은 공을 몇 개를 붙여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이렇게 착한 가격에 우리가 먹을 수 있고 많은 분들에게 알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바로 폴 젠필저가 말했던 생산자와 소비자 중간에 광고와 유통이 다 생략되면서 그때 절감되어지는 그런 많은 비용들을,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착한 가격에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원료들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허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부분을 저는 특허가 한 개 개인 회사가 82개를 갖고 있다고 하는 게 너무나 놀라워요.
맞아요.
특허는 그냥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엄청난 임상 결과가 나와야 되고 비용에 대한 것들을 이 안에 투입해야 되는데 17가지의 미국 특허에 국제 특허까지 해서 82개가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그리고 매번 매번 이 부분들이 달라집니다. 그 이유는 포라이프의 이름에서 나올 수 있죠. 포라이프 리서치라고 하는 연구하고 조사하고 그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이 회사의 이러한 연구진에 의해서 우리는 놀라운 특허들을 통해 독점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 우리 사업이 굉장히 탁월하지만 차별화되기 때문에 요즘 올림픽 때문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있죠. 도핑 테스트에 걸릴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는 러시아와 미국에 있는 올림픽 선수들이 이제 비타민, 미네랄 같은 항산화 요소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트랜스퍼 팩터를 섭취하면서 그들이 혹여 있을지 모르는 면역에 관련되는 부분들도 균형 잡아준다라고 하는 것에 주목해 볼 만합니다.
우리 NSF라고 하는 세계적인 인증기관을 통해서 우리가 GMP라고 하는 놀라운 인증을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은 우수의약품 제조 기준이라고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이 공장은 포라이프의 제2공장입니다. 저도 갔다 오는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이 공장을 쭉 한번 360도를 돌면 다 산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려고 하면 방진모, 방진화, 방진복을 입어서 먼지 하나조차도 용납하지 않는 그러한 전 반도체 공장에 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희 집보다 깨끗하더라고요. 그냥 눕고 싶었어요. 예, 그런 그런 공장에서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이 회사의 이 제품에 대한 과학적이지만 그러나 검증된 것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운파라고 하는 개념은 천연의 원료만을 고집하고 있는 40개 회원사로부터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장일치로 어떤 회사에 대한 제품을 이 안에 들여오려고 하면 다 오케이 해야 되는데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천연과 자연의 원료를 우리가 고집한다라고 하는 것은 안정성과도 관련이 있지만 정말 대단히 매력적이죠. 근데 이 포라이프는 이 협회에 당당히 들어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인공적인 것과 화학적인 것에 대한 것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코셔와 할랄 인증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인증을 받는데요. 종교와는 관계없습니다만 이런 거죠. 내 몸은 성전이야. 때문에 내 몸에 아무나 넣을 수 없어라고 하는 무독성, 무농약, 무첨가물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안정성에 대한 것을 끊임없이 검증하고 있는 그런 인증을 받습니다. 근데 이 코셔 인증에 좀 놀랍게도 좀 형태가 달라요. 네모 박스 안에 있는 KO라는 코셔 인증은 코셔 인증 중에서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만약 10개의 원료를 쓴다고 한다면 완제품에 10개의 원료를 각각 다 받아야지만 받을 수 있는 완벽한 코셔 인증입니다. 그래서 저는 얘를 코코셔 인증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부르는 거예요. 여기에 만약 별표 코셔 인증을 받는다고 한다면 완제품의 원료 중에 하나만 받아도 받을 수 있으니 스타 코셔 인증과 네모 박스의 코셔 인증은 완전히 수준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하나 참고해 보실 만합니다. 안심하고 드셔도 된다는 것이죠. 이제 PDR이라고 하는 개념을 소개하고 싶어요. www.pdr.net에 우리가 검색하게 되면 우리는 미국의 의사들과 약사들이 어떤 질병에 대해서 어떤 약을 어떻게 먹는가라고 하는 처방 참고사전에 대한 부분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2019년 현재 21개 제품이 포라이프에서 이 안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는 처방하듯이 쓰게 되고 그 기능이 완벽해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놀랍게도 다량의 이 제품을 오랜 기간 섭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건의 부작용이 없다라고 하는 정말 엄청나게 안정적인 문구를 또 이 안에서 엿볼 수 있다는 것 대단합니다.
21번째 등재된 것은 트랜스팩터 콜라겐이라는 제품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 보건부 장관이 도장을 찍습니다. 러시아 내에 있는 모든 병원과 클리닉에서 포라이프에 있는 트랜스팩터를 섭취하는 것에 대한 것을 승인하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건 그냥 한 게 아니라 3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즈라고 하는, 그리고 아토피와 같은 과잉 면역 질환, 건선 같은 자가 면역 질환, 그리고 암에 걸린 분들이 이것을 먹었을 때 다시 돌아오는가 면역에 대한 것이, 염증성 질환에 대한 부분들, 이 모든 것에 노출되어 있는 분들을 3년 동안 임상 실험을 해서 먹은 그룹과 먹지 않은 그룹에 대한 임상 결과가 너무나 탁월했기 때문에 러시아에 있는 모든 병원이 이 팩터를 활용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을 승인한 겁니다. 이 정도로 러시아조차도 인정하는 트랜스퍼 팩터는 대단하죠. 여기 있는 부분은 정말 대단한가? 라고 하는 개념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좀 검증할 수 있는 거는 얼마나 많은 상을 받았는가일 거예요. 근데 저는 주목하고 싶은 게 2019년입니다. 우리 2019년 가을에 우한 폐렴이라고 하는 좀 생뚱맞은 걸 듣다가 이게 2020년이 되면서 코로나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데, 2019년도부터 쫙 미국 내에서 면역 시스템 보충 업체로 1등을 계속하고 있는 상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전 세계에서 1등이라는 얘기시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에게 굉장한 자부심을 주는데, 이것만이 아니라 이제 비즈니스 개념에서 포라이프는 어떨까요? 포라이프는 미국 내에서 직접 판매 협회라고 하는 DSA에서 우수 회원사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미 인정받고 있고요. 그리고 포라이프의 데니리 회장님이 이 DSA의 의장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미국에서 그냥 1등 회사라고 봐도 되는데 이건 굉장한 자부심이죠. 아무나 될 수 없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네.
박수 한번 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크 500에서 미국 내에서 안정적이지만 정말 빠른 속도 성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15위를 랭크하고 있다는 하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합니다. 다시 말하면 포라이프는 다른 회사에서 볼 수 없는 독점의 특허 물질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비즈니스적인 개념에서도 정말 잘 나가는 회사라고 하는 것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트랜스팩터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기전인가를 면역에 대한 시스템을 보려고 해요. 우리는 인식을 합니다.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는 적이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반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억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트랜스팩터를 섭취하게 되면 우리는 올바른 인식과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과 탁월한 기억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외부로부터 우리 몸을 지킬 수 있는 면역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몸에서 충분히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세 가지의 면역 질환에 대한 것들을 소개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면역이 바닥을 치게 되면 우리는 과소 면역이라고 말합니다. 면역이 바닥을 쳤어요. 그럼 우리는 대상포진, 암의 고통을 당하게 되죠. 우리가 외부의 온도, 습도, 꽃가루, 초미세먼지와 같은 부분에 필요 이상으로 나대게 되면 우리는 과잉 면역 질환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몸에 있는 정상적인 세포가 적으로 오인돼서 우리 몸의 군대인 면역세포가 우리 몸에 있는 백성인 그러한 정상적인 세포를 건드리게 되면 우린 자가 면역질환이라고 말합니다. 이 면역질환 삼총사는 정말 난치병이고요. 여기에 대한 부분에 특별한 솔루션이 없습니다. 면역을 억제하는 것에 대한 약을 먹으면서 증상을 완화할 수는 있지만 그게 답인 것 같지 않고 면역은 억제의 대상이 아니라 균형의 대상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 노출되어 있는 어떤 분, 놀랍게도 우리 몸에 있는 자가 치유 능력, 면역력에 대한 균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극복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트랜스팩터는 비타민도 미네랄도 허브도 아닙니다. 항산화 영양소도 아닙니다. 44개의 아미노산의 결정인 펩타이드로 이루어져 있는 소화 닭이 경험한 면역 관련되어 있는 정보에 대한 그러한 전달 물질입니다. 이걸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 우리 면역의 균형이